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건강백다방, 저는 일산백병원 정형외과 이재후입니다.
이번에는 어깨 수술과 수술 후 관리 주요 포인트에 대해서 몇 가지 질문 드릴게요. 수술 필요한 경우 어떤 케이스인지 정확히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우선 그 저희가 일반적으로 회전근개 파열의 경우에 어 좀 완전한 파열, 그러니까 전층 완전하게 파열이 돼 있는 그런 형태의 파열은 저희가 가급적 한 만 칠십오 세 전에 좀 젊은 환자들에서는 저희가 수술을 많이 권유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수술을 했을 때 치유가 잘 된다라고 하면 좋은 저희가 경과 예후를 어, 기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골절이라든지 탈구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저희가 고령의 환자에서는 어, 그런 부분을 적절하게 또 치료를 했을 때 나중에 그런 기능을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넘어지거나 특히 또 큰 충격이 아닌 집에서 그냥 화장실을 가다 넘어진다든지 그런 작은 충격에도 어, 넘어지고 나서 내가 어깨가 아프다 또는 불편하다라고 느꼈을 때는 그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경우에 따라 이제 수술을 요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수술 방법과 원리는 어떻게 되나요?
회전근개를 저희가 어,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수술의 원리는 당연히 이제 끊어져 있는 그 힘줄을 다시 가급적 원래 붙어있던 위치로 어, 다시 가져다 와서 어, 저희가 이제 어, 흔히 이제 꼬매준다 그러죠. 봉합을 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근본적인 원리이고, 이 파열의 거의 대부분이 대부분 어, 퇴행성으로 오는 질환이기 때문에 퇴행성으로 끊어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통 그렇게 꼬매려고 들어갔을 때 보면 힘줄 자체도 굉장히 많이 퇴행이 돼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뼈의 부착 부위, 부착 부위도 저희가 많이 이제 정리를 해주고, 또 제 끊어진 그 힘줄도 어, 최대한 한번 가져와서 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해서 뼈에다가 저희가 여러 가지 이제 어, 봉합나사라고 해서 실이 달려 있는 저희가 어, 약간 이제 녹는 소, 소재라든지 또는 이게 약간 플라스틱에 가까운 그런 소재의 어, 나사를 뼈에다가 여러 개 고정을 하고요. 거기에 달려있는 실로 힘줄을 어, 저희가 떠서 어, 그렇게 이제 부착을 다시 시켜주는 그런 수술을 일반적으로 저희가 회전근개 봉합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수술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회복 기간은 또 얼마나 잡아야 될까요?
뭐 수술은 뭐 술자나 또는 상태에 따라서 시간이 많이 이렇게 뭐 다양하게 저희가 예상할 수 있는데요. 아주 간단하고 파열이 작고 또 아주 뭐 이렇게 능숙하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삼십 분 전후에도 수술을 하실 수 있지만, 굉장히 그 파열의 사이즈가 크다든지 그다음에 여러 가지 그런 어, 파열 외에도 뭐 염증을 제거하고 또 관절낭을 좀 풀어줘야 되고 이런 거를 같이 하는 경우에는 뭐 두 시간까지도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근래 많이 하고 있는 큰 파열에서 다른 사람 피부를 이식하는 그런 수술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뭐 서너 시간까지 걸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술 후의 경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다른 질환들보다 이 어깨 질환이 굉장히 회복이 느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으로 뭐 복부 쪽에 큰 뭐 암 수술이나 수술을 했다든지, 또는 뭐 골절로 수술을 받았다든지, 또는 정형외과 영역에 뭐 무릎이나 고관절에 인공관절을 했다든지 더 큰 수술처럼 보이는데 굉장히 회복이 뭐 한두 달만 있어도 거동도 하고 좋아지고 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근데 어깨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수술하고 나서 한 달 정도 이렇게 보조기 뭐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착용시키기도 하고, 물론 이제 의사에 따라 그건 이제 어 고정하는 형태라든지 기간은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날 수 있지만 어쨌든 일정 기간 저희가 이제 고정을 해야 되고, 그리고 삼 개월에서 육 개월 그렇게 이제 또 재활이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보조기를 푼다고 팔이 바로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재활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운동 범위도 회복을 하고 근력도 이제 회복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저희가 보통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경과해야 어느 정도 일상생활과 여러 가지 이제 그런 뭐 근무라든지 그런 것들이 가능해지기도 하고, 거의 일 년쯤 돼야지 저희가 어 기본적으로 좀 많은 이제 어 일들이라든지 기본적으로 하던 것들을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그 경과에 있어서 육 개월 이전에 재파열이 되는 경우가 이제 저희가 많다라고 이제 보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경과에 있어서 그런 육 개월 정도의 그런 좀 활동의 제한의 부분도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수술 후 관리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말씀드린 대로 이제 관절 운동 범위를 어 다시 이제 회복을 하는 건데요. 흔히 말하는 재활입니다. 재활이고, 어 그 재활이라는 거는 이제 적절한 시점에 시작을 해야 되는데, 말씀드린 대로 수술 직후에 고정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선 고정 기간에는 그 저희가 봉합한 힘줄이 자리를 잡고 부착이 될 수 있도록 좀 저희가 어, 고정을 잘 해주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일정 기간에 고정을 하고 나서 저희가 재활을 시작할 때는 좀 적극적으로 재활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보통 재활을 할 때 저희가 어, 처음에 하면은 통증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머릿속에 저희가 수술하고 나면은 이제 이걸 봉합을 했는데 어, 다시 끊어진다든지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이제 우려들이 다 있으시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랫동안 재활을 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사실을 어, 수술 전에 좀 잘 인지를 못 하셔서 그냥 그렇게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보조기하고 나서는 그냥 좋아지겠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고 그 이후에 이, 삼 개월 정도 재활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이제 핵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술 후에 관리 제대로 안 했을 때 발생되는 일 따끔하게 몇 가지 말씀해 주시죠. <laughs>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어깨 운동을 말씀드린 대로 제때 하지 못해서 육 개월, 뭐 수술하고 육 개월이 경과했음에도 불구하고 팔의 각도가 이렇게 뭐 많이 풀려있지 않고 올리라고 해도 뭐 이 정도 올릴 수 있고, 뭐 옆으로 저희가 벌려보라 해도 반대측에 비해서 어, 올리는 각도가 좀 더 적게 되고, 특히 뭐 말씀드린 대로 뒤로 하는 이런 부분들은 어, 아주 이렇게 많이 제한이 돼서 잘 때도 통증도 있고 마치 오십견 있는 사람처럼 운동 범위 너무 제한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경우는 이제 적절한 시점에 재활을 제대로 하지 못한 분들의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재파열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재파열은 부득이 저희가 봉합수술을 함에 있어서 저희가 피해갈 수 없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사이즈가 아주 작은 파열을 저희가 수술을 하더라도 통계적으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재파열이 되는 저희가 이제 퍼센티지가 있습니다. 있고, 뭐 아주 큰 파열 같은 경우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저희가 재파열을 보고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재파열이 되더라도 저희가 수술하는 이유는, 어, 임상적인 결과가 좋아지고 또 재파열이 됐다라고 하더라도 그분들의 증상이 대부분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어, 재파열이 된 거를 다시 저희가 수술할 필요가 없는 경우도 많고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저희가 봉합수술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봉합한 결과가 좋을 수 있는 게, 경우에도 불구하고, 어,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좀 빨리 일을 한다든지 또는 심하게 쓴다든지, 그래서 육 개월 이내에 저희가 원치 않게 이렇게 또 재파열이 되는 경우에는, 어, 근력의 어떤 그 회복도 굉장히 좀 부족하게 되고, 그다음에 통증도 계속 있어서, 어, 그런 경우에 이제 일정 부분은 나중에 다시 또 수술을 해서 좀 봉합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어, 좀 조기에 그런 이제 운동이나, 어, 자기 직업에, 특히 이제 팔을 많이 쓰는 그런 직업에 복귀를 하는 경우에 이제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